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많은 계획들을 세우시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나요? 예, 대표적으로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 꼭 세우는 계획들이 있어요. 예, 뭘까요? 다이어트죠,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는 최고의 성형이라고 합니다. 네, 좀 하셔야 할 분들 몇 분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웃으신 분들, 네, 좀 의심스러워요. 자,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다이어트라고 하는 그런 계획들을 세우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꼭 세우는 계획이 있어요. 예, 바로 성경, 올해는 꼭 한번 일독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계획들을 세우죠. 그래서 호산나교회 도와주고 있습니다. 성경 일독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참 쉽지가 않죠. 네, 사람들이 호기롭게 시작합니다. 창세기를 읽어요. 아, 재밌어, 좋아. 네, 출애굽기 읽어요. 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봐요. 네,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딱 봐요. 근데 갑자기 화가 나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우상을 섬겨요. 예, 모세의 심정이 이해가 돼요. 예, 들고 있던 두 돌판을 깨뜨리는. 예, 그러다가 갑자기 성막 짓는 게 막 나와요. 아, 이게 뭐지? <laughs> 예, 갑자기 한숨이 좀씩 이렇게 나오다가 레위기에 접어들면서 갑자기 졸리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성경책을 덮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다가 다시 또 시작을 하죠. 예, 오늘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그런 우리들의 삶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이 말씀은 한 5만 번을 읽은 것 같아요. 예. 우리 한번 그렇게 읽다 보니까 다들 그냥 외워요. 그렇죠? 예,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한번 더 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네, 오늘 지금 두 번 읽고 <laughs> 좀 전에 읽고 올해 시작하면서 읽고 벌써 네 번. 네. 창세기 1장 1절만 벌써 네 번째예요. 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네, 창조하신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왜 창조하셨을까? 네, 성경은 하루하루 하나님 하시는데 뭔가 하나님 자신의 어떤 만족감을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시 한번 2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말씀 뒷부분을 보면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운행하시니라는 히브리어로 메라헤페트라고 합니다. 이 메라헤페트는 어떤 의미냐? 어미새가 자신의 새끼새 위에서 날개짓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수면 위에서 단순히 움직이고 있는 새끼 보호해주고 먹이를 나누어주는 그런 어떤 깊은 교감을 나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이 세상에 불어넣어 주시기 위해 또 사랑하며 함께 교제하기 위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호산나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혼돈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인생이 텅 빈 것처럼 우울하고 무감각해지고 무력해지고 만족감을 찾을 수 없는 그러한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네 인생의 앞길이 어둠에 갇혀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에 휩싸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 위해 메라헤페트, 부드러운 날개짓을 하며 지켜보시고 보호해 주시고 있다라는 그 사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은 상원의원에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 그는 쉽게 당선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낙선을 하고 맙니다. 크게 낙심한 그는 한동안 모든 것을 포기한 채 두문불출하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지내는 중에 하루는 자신의 그 방에 있는 창밖을 봤습니다. 길 건너편에서 어떤 벽돌공이 벽돌 하나하나를 쌓고 있는 것을 봅니다. 벽돌 한 장을 쌓고 시멘트를 바르고, 벽돌 한 장을 쌓고 시멘트를 바르고, 벽돌 한 장을 쌓고 시멘트를 보게 됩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윈스턴 처칠이 깨달았습니다. 그래, 인생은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 올리는 것과 같구나. 그렇다면 내 인생 포기할 수 없지. 그러면서 그는 다시 용기를 얻어 그때부터 자신의 인생에 벽돌을 쌓는 그러한 심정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자신의 부족한 것과 뒤떨어진 부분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며 보완하게 됩니다. 그 결과 상원 의원이 되었고 이 윈스턴 처칠은 2차 세계대전 중 영국의 수상이 되어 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영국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는 정계를 은퇴한 뒤 어느 연설에서 가장 짧으면서 강한 말을 남겼습니다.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give up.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요즘 자신의 유명 배우가 자신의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자신들 위에 메라헤페트, 바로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믿었다면 그들은 안타까운 인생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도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믿지 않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이웃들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이웃들을 생각하며 우리 이 생명책에 그들의 이름을 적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스티븐 존스라는 박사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라고 제시합니다. 첫째, 당신이 개인적으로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금방 부를 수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둘째, 당신은 사전에 알리지도 않고 불쑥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습니까? 셋째, 당신은 함께 오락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까? 넷째, 당신은 어려움을 겪을 때 구체적으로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저는 딱 한 분만이 떠오릅니다. 지금도 메라헤페트 하시며 여전히 저의 위에서 보호해 주시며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한 여인의 삶은 참 혼돈스러웠죠. 공허하였죠. 어둠만이 있었죠. 어떤 기쁨도 찾을 수 없었죠. 평안을 누리지 못했죠. 그런 그녀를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혼돈스럽고 공허하며 어둠만 있던 그녀의 삶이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처럼 메라헤페트, 그녀의 삶 위에 우리 예수님이 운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배 후에 재직 세미나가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 부임한 일주일 동안 주중에 교회 나와서 섬기시는 재직들의 모습을 보고 참 많이 놀랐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도 자신들의 그 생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서 수고하시는 분들의 모습에서 섬김을 배울 수 있는 그러한 한 주였습니다. 그런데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렇게 섬기다가도 갈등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의욕이 상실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 내 위에서 운행하시는 메라헤페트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물가에서 한 여인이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기쁨을 얻은 것 같이 수고하시는 우리 재직 한 분 한 분 위에 운행하시는 주님을 통해서 우리 재직들은 위로와 힘을 얻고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호산나교회 성도님들, 2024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앞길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지금도 앞으로도 메라헤페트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내 삶이 혼돈스러울지라도 공허함이 밀려올지라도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할지라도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메라헤페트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통해 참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우리 호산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메라헤페트, 우리 위해서 운행하여 주시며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2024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앞길 가운데 우리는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수면 위에서 운행하시는 메라헤페트의 그 하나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늘 새 힘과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호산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